뭐 성형외과에서 어떤 환자가 눈밑 지방 제거술을 받았다고 이렇게 되었다.
네.
본인이 이렇게 올렸거든요.
안구에 붙어있는 근육이 여섯 가지가 있어요. 여섯 가지가 작동을 하면서 안구가 조화롭게 움직이는데, 하안검이나 또는 이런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러 들어가면서 inferior oblique라는 그 아래쪽 경사근 약간의 손상이 생겼거나 또는 심한 부종, 주변 조직을 제거하면서 생긴 부종으로 인해서 그런 문제가 생기면 그런 현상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그럼 일시적인 현상이냐 아니면 영구적인 현상이냐는 조금 시간이 지나봐야 되기는 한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나는 영구장애가 생기면 어떡하냐? 그러면 이제 안과적 수술을 좀 받을 수 있을 사시교정술 같은 거를 할 수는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럼 이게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굉장히 흔한 일이냐? 그렇진 않아요. 여러 번 수술을 하신 경험이 많은 선생님이라면 그 구조물은 보여요. 가다가 얼마든지 피할 수 있는 구조물이라서 이게 무서워서 막 수술을 못한다, 그 위험성이 많다고 우리가 보통 설명하진 않죠.